3번 전투 개시하겠습니다.
조심하라! 적의 지원군이다!
자, 처음에는 조금 빨리 돌리면서 네, 오는 각을 볼게요. 장수꾼으로 가면 좋은데 가면 이제 기병대가 6부대라 가지고 조금 몸을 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장군들은 보병대만 있으면 제가 가는데 또 양쪽으로 나눠서 오겠죠? AI가? 보통 저렇게 이제 기병대가 있으면 양쪽으로 나눠서 오더라고요. 자, 나눠서 오죠? 옵니다. 다행히도 이제 돌격기병, 창기병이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원거리에 우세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빨리 나오지. 자, 자기들이 우세하니까 오죠. 그냥. 기병대가 오, 전면으로 들어오네. 전면으로 오는데 뒤에 이제 자, 쏘기 시작하죠. 자, 옆으로 가서 그냥 막 쏠리죠. 호창을 때려야지. 아유, 기병대 이씨 극혐이네. 느긋하게 기다리면 자, 일단 가서 이제 장수를, 어우, 예, 빨래줄 날아가는 거 봐. 장수를 먼저 좀 끊어 주고 싶은데 안 되겠네요. <laughs> 저희가 하면 죽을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이제 진을 막아 놓으면 기병대들이 잘 안 꼬라박더라고요. 튀자 튀자. 자, 유인 유인. 자, 화살촉 진영. 안해 이씨. 연노병 빠졌어. 연노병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연노병은 안돼 안돼 안돼. 그래 그래. 이렇게 견제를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연노병 못 움직이게. 자, 이렇게 계속 움직이거든요, 연노병은. 네, 연노 지금 잡으려고. 연노는 잡아주고.
자, 동탁한테 이제 잔례를 맡겨주고
준비해라! 망설이지 마라! 모두 주목!
서영한테 이제
다리를 노려라! 우리의 밭이 공격당하고 있다!
자, 이럴 때 기병대 한 대 돌려야겠죠. 자, 기병대 하나 돌려서, 자, 빨리 가자. 자, 옆쪽은 놔두고 서영 어딨어?
주목!
서영 연노병만 잡으면 돼.
아군의 승리가 눈앞이다!
자, 이 정도면 거리 나오죠?
하!
자, 돌격.
적장이 죽었다!
자, 적장 끊었습니다. 적장 끊고, 자, 서영은 계속 저기 잡고 있고, 얘는 왜 여기가 있지? 무난하게 뭐 이기죠.
적들이 도망친다.
자,
겁쟁이들!
패잔병만 관리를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빨리 좀 돌려서 패잔병 처리를 좀 해줄게요. 네, 무난하게 승리를 했습니다.
오늘 일어난 일을 모두에게 알려라.